범이 밭에 나와가지고 사냥을 해. 사냥을 하죠.
네.
그러니까 그 밭 주인은 아 자꾸 범이 오니까 밭에 밭작물 어 그걸 해치지 말라고 밭에다가 뭘 놔? 그릇을 넣는데 어떤 색깔 나? 눈에 잘 안 띄게 검은 색깔 나. 그래서 검을로 검은 밥그릇을 놓으니까 밥그릇 노. 성씨로. 그래서 노자 됐죠.
네.
음. 자, 그래서 이게 이제 노자를 알아놓고 여기에 여기에 불이 불화가 있으니까 노는 노인데 밥그릇 노자, 검을 노자, 검 밥그릇 노자죠.
네.
밥그릇인데 뭐에 쓰는? 불하고 관계되니까 화로로 아니에요.
네.
그죠? 불을 피우는 밥그릇. 어떤 색? 검은색. 어떤 성씨가 그걸 해? <laughs> 노씨가. <laughs> 그렇게 하자, 이걸 재밌게.
네.
자, 화로로가 됐죠, 화로로. 근데 중국어에서는 아, 복잡하다. 불 화자만 놓고 화로로 다 빼고 어디서 피워, 불을? 집에서 피운다고. 집에서. 지포자 아니에요. 그래서 지포자로 간체가 돼버린 거예요. 일본에서도 어떻게? 똑같이. 일본에서도 어떻게? 불을 집에서 피운다. 그게 뭐예요? 어디서 피워? 화로에서. 그러니까 이 복잡한 걸 화로로 지포자로 바꿨어요.
네.
화로자는.